12.
11월 12일.
시간을 잘 태어나서 시간 좋네.
시가 좋다대. 시가 억수로 좋다더라.
물을 막아줄 수 있는 이 재물을 제압할 수 있는 이제 그게 들어왔네. 그리고 대운에서 지금 불이 들어왔네요. 사오미 이 불이 들어왔네. 그리고 이별과 동시에 지금 남자가 들어와야 되는데, 기, 무기, 경, 신. 이번 달에 남자, 저번 달하고 이번 달 남자 대시하는 사람 없었어요?
없는데.
없었어?
대시하는 남자 들어와요. 그 남자 어떤데, 그러면?
그 남자 뭐 괜찮지 뭐. 역마살도 있고. 괜찮지.
역마살 있다고?
활동적이고 괜찮죠. 이건 이제 도화살이 많거든, 본인.
네.
도화.
네.
인기살.
네.
해묘미의 자가 도화살이다. 내년에는 돈 욕심을 많이 내면은 구설수가 있으니까 돈 욕심을 많이 내지 말고. 그 다음에 신축이죠. 자축. 그래, 신축 때, 내년부터 시작해서 신축 21년에 재물 운이 많이 들어와요. 그 다음에 더 많이 들어오고, 나무가 들어와야 되거든. 이게 사주에 나무, 이게 나무잖아.
네.
이 물이 너무 많잖아, 사주에. 그러면 자궁이나 이런 데는 튼튼하고, 심장이 좀 약해서 위장이 좀, 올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위장을 좀 조심하고, 위장 검사를 좀 하고. 그런데 이 재물이 만만치 않게 많은데, 사주에.
그래요.
평생을 두고.
재물이 만만치 않단다.
재물이 만만치 않대.
언니야, 기다려. 벤츠 사줄게.
그런데 왜 어릴 때 남자를 만났어요?
어릴 때요?
예.
어릴 때, 27에 만났으면 그게 어리나?
그 어릴 때 나이 많은 사람 좀 만난 적 없어.
한 번도 없는데.
공각치지 말고.
아, 한 번도 없어요. 남편 연애해가지고 결혼했어요.
스물,
나이 많은 사람 한 번도 안 만났어요.
그럼 회사에 취직했는데 나이 많은 사람 없을 때가 23살 때까지 연애를 하고.
연애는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그 사람 좋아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연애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면 결혼은 23살 때부터, 24, 넷, 다, 여, 일곱, 여덟부터 결혼을 들어온다고.
일곱 했어요.
일곱에서 27. 그러니까 남자는 스물, 요 묘에 맞던 묘도화가 들었잖아.
아, 문자 와갖고.
아, 시간이 일단 재물 보고 많아요. 제다 신장이다. 일단 제다 신장인데, 작년부터 강해졌어. 작년부터 강해졌다. 자, 작년 언제부터 강해졌냐면 4년 전부터, 병신년부터 강해져가지고, 병신년 16년, 17년, 18년, 19년 이렇게 강해졌거든. 그럼 요때 이별수가 있다고. 강해지면은. 이거 언제 헤어지세요? 16, 17.
안 헤어졌어요. 아직 안 헤어졌는데? 안 헤어졌어요.
결정 안 난다. 별거를 언제부터 했냐고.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지금 멀리 있는 거지.
뭐, 언제부터?
너 이거 꼭 공부하러 왔잖아요.
언제부터?
2달 됐죠.
아, 이제 헤어졌단 말입니다.
헤어진 게 아니라 그냥 멀리 떨어져 있는 거죠.
그 떨어진 데, 그게 주말 그긴데,
네. 부산에 있고, 예, 여기, 전 여기 있고.
그 16년도부터 싸움 많이 했어요. 16, 17, 18, 19.
그죠. 일을 같이 하니까 아무래도 많이 부딪히죠.
제일 많이 싸움했는데 언제인데, 본인이 이길 때.
작년. 이길 때 별로 없었어요.
그럼 언제, 작년에 많이 이겼어요. 좀, 딱 쳐다보면은 딱 감이 온다도. 그럼, 이거 왜 그러냐면 용신 찾으려고 그러거든.
용신?
아, 내가 본인의 용신.
싸워가지고 이긴 적은 없는데, 이를테면은 작년 같을 때 부딪히면은 이겼다고 말하기는 못하고, 그냥 뭐, 우리 싸움을 잘 안 하니까. 남편이 좀 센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따 제압 당했는데 내가 비슷비슷해질 때가 언젠데?
작년, 올해, 작년,
작년부터 시작했다.
그죠?
그럼 하하고 토가 용신이야. 마음은 2016년도부터 들어왔고, 이제 끊어야 돼.